어, 나 팔 아파. <laughs> 조금 더 제가 찍을게요. 이게 들어가면서부터 찍어야 될 것 같아. 그냥 막 가면 안 되고. 제가 건물부터 제가 한번 찍어볼게요. 어, 올라가서 보세요. 저는 아까 우린 저는 아까 봐서.
그건 있어요. 그 연세, 월세, 수도 방료비 다 포함입니다. 일반적으로. 그 수도 방료, 관리비. 예. 걔네들은 그냥 통으로 쳐요. 전체 다 얼마. 그래서 뭐 전기세가 한 달에 십만 원 나오고 이십만 원 나오고 이렇게 다. 난방비 얼마 나오고. 걔네들 통계는 어, 어, 에어컨도 막 켜놓고 다니고 뭐 뻥 하고 그래요. 뭐래. 그럴 수 있죠. 자, 내려올 때 조심히 내려오세요. 아, 유치권자가 있었으면은 우리가 못 들어왔겠죠?
네, 그렇죠.
그럼 점유가 현, 점유가 현재 안 돼 있다는 거죠.
근데 유치권자가 이 전체에 대해서 유치권을 한다 그러면 이 전체 중에 한 군데만 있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이제 당연하죠.
다 있어야 돼, 각.
물건마다니까. 물건마다 유치권 있잖아요.
어, 어, 어디, 어디 갈까?
여기 어디 가는데.
<laughs> 이거 어디?
자, 우리 카메라맨님께서 너무 고생하시네요.
진짜 성립 안 되겠는데, 유치권이?
음, 이게 비어있으면 안 돼.
지금 유치권 성립 안 되겠어요, 부장님?
네.
그러면 전혀 필요가 없잖아요.
어, 여기는 곰팡이 봐. 여기 보면 곰팡이가 다 줄어들었어.
음. 그러니까 다 다시 어차피 해야 되는 것 같아요.
이 사람이 안 살고,
여기가 물이 샜나 봐. 여기 젖어 있지 않아?
음, 촉촉해요. 그 여기는 되게 새고 여기는 그래도 되게 새고 위에는
뭐, 선생님이야.
물이 새는 거야.
아, 여기 지금 노인분들이 차 가다 보면 차 놓고 여기다가 뭐, 공, 뭐 공부하거나 샤워하거나 소리하고 이렇게 놓으신 거. 네. 그런 개념으로 이제 보시면 돼요.
유치권 성립 안 되면 뭐 필요가 없는 거 아닙니까, 선생님?
네.
그죠?
그렇게 이제 소독을 해가지고 시장만 하면 되죠.
이게, 이게 지금 한 채예요?
그러니까 이게 성립이 안 되는 거지.
이게 아니 이게 반채.
아, 요게 반채고 여기가, 어,
네. 그래서 저, 저 보십시오.
삼 동이 두 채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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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채잖아요. 다른 데도 다 똑같아요. 다 두 채씩이야.
이렇게 두 채가 지금, 두 채가 육억으로 나온 거예요?
예? 그렇죠.
아, 아,
한 집이야. 한 집인데 반 잘라놓은 거죠. 옛날에는 한, 한 집에 반이니까 두, 두 채가 나온 건데 옛날에는 네 채였겠죠. 네 채나 여섯 채.
음, 그렇지, 그렇지.
딱딱딱 올라가서. 근데 그걸 이제 통으로, 이런 데가 다 통이거든요. 통 건물이니까 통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.
네. 음,
누구를 위해서? 고객. 고객이 누구냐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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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미군을 위해서. 그러니까 우리도 나중에 공장을 잡을 때 고객을 위해서 그런 요소 요소들이 많이 갖춰져 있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고객을 위해서 고객 눈높이에 맞추게끔 만들어 놓는 과정에서 경매가 된 거죠.
음. 이 겉에도 한 걸까요?
겉에는 안 한 거예요, 지금.
아,
겉에는 안 한 거고, 요거는 새로, 새로, 새로 붙인 것 같아요. 삼 다시 일, 삼 다시 이.
아, 여기 돌은 새도 있고.
네, 요거는 새로 한 거예요. 저 벽돌은 좀 오래된 것 같잖아요.
네, 그러니까요.
네.
샤시는 새 거 같은데.
샤시는 새로 한 것 같아요.
네.
그 돈을 많이 들인 것 같아요.
음,
그러니까 이게 자금난의 압박에서 됐다고 그 유치권자가 얘기하더라고요.
음,
그러니까 이게 돈은 안 나오고 비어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공사비는 계속 줘야 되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게 한 사람 거라는 얘기 들었었어요. 예, 근데 이게 뭐 이렇게 소유자만 따로따로 돼 있었더라고요.
음.
우리하고는 뭐 상관이 없지만 유추를 해보면은 아까 제가 아주머니 말, 나이 드신 아주머니 말도 회장님도 이렇게 서로 상통이 되더라고요.
회장님?
아니 근데 건물 있잖아요. 약간 좀 기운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 최고 높이도 안 맞고 이런, 이런 식으로 약간 기울었죠.
그러, 그러네요.
땅이 약간 그렇게 돼 있는
땅에
아니에요.
아니 근데 약간 좀
아니요.
건물
보니까
건물
자체가.
자체가 기운 것 같아요.
자체가, 아니, 건물은 수평인데 이거를 수평 안 짓고 기울게 줬어.
자세히 보시면은 벽돌이 저기서부터 조금 조금씩 이렇게 더 늘어났죠, 늘어났죠.
아, 그러네, 그러네.
그러니까 저 창은 수평이야. 창은 수평인데 요, 요걸 좀 처마, 처마
어,
아, 좀 이상한데?
높이.
아, 그러네.
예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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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근데 바닥에, 방바닥의 레벨은 맞을 거예요. 그냥 겉에는 이제 경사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.
예. 그렇죠.
봄이 약간 좀 이상한 것 같아갖고.
근데 저는 이게 사실 이거 한 동만 받아가지고 여기만 정상화 시킨다고 해서 여기가 <laughs>
되는 게 아니죠. 저도 그 생각했어요.
잠깐만.
누가 들어올 수가 없는 거잖아요.
이거 이제 요 끝까요. 왜냐면 워낙에 용량 커지면은
네네네.
네.
저 보내는데도 고생할 것 같아요.
음, 저는 유튜브 올려서 보내야 되더라고요.
예. 네.